시작. 자, 비올라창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안전을 위하여 우선 동봉된 면장갑을 낍니다. 설명을 잠깐 드리면 요건 패널 상부와 하부 커넥터, 지지대, 그 다음에 고정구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높이 연장구, 큰 것과 작은 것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틈막이가 있습니다. 자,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요거는 패널 3개짜리를 했고요. 패널 3개를 이렇게 조립을 합니다. 쉽죠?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커넥터, 하부 커넥터를 이렇게 끼우고요. 상부에다가 상부 커넥터를 끼웁니다. 그 다음에 요 옆에 지지대를 끼웁니다. 지지대는 조금 이렇게 비틀어서, 보이시죠? 이렇게 약간 비틀어서 이제 이렇게 끼우면 잘 끼워집니다. 끝까지 밀고 이렇게 두드려서 하면은 이렇게 끼워집니다. 끝에 부분을 살짝 이렇게 비틀어서 하면 잘 들어갑니다. 그 상태에서 이렇게 두드려주면은 총 60cm 정도의, 그 상태에서 이제 요 작은 커넥터가 총 4개가, 8개가 갈 겁니다. 8개 중에서 2개는 밑에다 끼워줍니다. 끼우고 이제 2개는 위에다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창틀 높이에 따라 가지고 이거를 요것도 4개 가는데 요걸 전부 다 끼울 수도 있고 아니면 일부만 끼울 수도 있습니다. 여기서는 실제로 재보니까 요거 2개에다가 큰 거 2개에다가 작은 거 4개 정도를 끼우면 이제 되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옆에는 보통 창문의 우측에 설치할 때는 이제 좌측에다가 그 틈막이, 한 겹 날 틈막이가 있습니다. 한 겹 날 틈막이를 여기다 이렇게 껴줍니다. 물론 이제 창문의 좌측에다 설치를 할 때는 이쪽에다가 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이렇게 되고, 나중에 이 부분은 이제 그 고정구에 의해서 고정이 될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실제로 설치할 창문에 하셔도 됩니다. 요 고정구는 물 빠진 구멍이 밖으로 나가도록 이렇게 여기다 고정을 해줍니다. 물론 요 밑에는 이제 그 양면 테이프가 있었는데 그건 떼고 고정을 해줍니다. 밑에도 마찬가지로 물 빠진 구멍이 밖으로 나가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. 예, 고정된 상태입니다. 여기도 고정된 상태고요. 필터는 이제 이쪽 벨크로 그 까시리 쪽에 붙는 뽀시리가 있는 이쪽 부분을 이 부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약간 팽팽하게
약간 팽팽하게
가위 좀 갖다 주세요. 가위. 자, 요 끝에까지 붙이고 칼로 요 밑에 부분을 요 부분을 이렇게 잘라냈습니다. 자, 위에도 양면 테이프가 기존에 붙어 있던데 이렇게 했고, 요 부분도 양면 테이프가 붙어 있었습니다. 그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했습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패널하고 필터까지도 부착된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넣습니다. 부착을 하고 가위로 잘라냅니다. 그 상태에서 이제 짜서 이 부분에 너무 많이 붙일 필요는 없고요. 중간에 한 번이라든지 두 번 정도 이렇게 붙여서 이제 나중에 실리콘이 굳었을 때 떨어지지 않게 그렇게. 그리고 동봉된 이제 요거는 창문과 비올라 창 사이에, 그리고 요건 창문 밑에를 막는 겁니다. 요거 밑에 이미 미리 잘라진 걸 보면은 이런 형태로 잘라 가지고 그걸 요 밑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물론 요 밑에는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부착을 해서 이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넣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부착을 시켜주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요 위에도 이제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혹시 비올라 창과 창문 사이 간격이 이제 여기는 지금 충분히 간격이 이제 바람이 들어오지 않게 막을 정도가 되는데, 만약에 이게 너무 넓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이제 날개가 두 개인 이제 틈막이가 별도로 갈 겁니다. 여기에 이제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창문 뒤쪽에 이렇게 붙여주면은 이제 요 비올라 창과 창문 사이 간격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비올라 창을 통해서 환기가 되고 요 위에 이렇게 최종 모습입니다. 첨부한 이제 그 필터 사용 방법이라든지 저희 청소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창문에 붙여서 참조를 하시면 되겠고요. 창문을 완전히 닫거나 완전히 열거나 아니면 미세먼지가 높거나 비가 올 때 이렇게 한 25cm 정도 열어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비올라 창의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